자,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는데 요거의 최대값이 삼십이일 때 요거랑 요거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찾으래요. 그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있으니까 시작이 뭐예요?
B
그렇죠. 이거는 여러분들 모의고사 풀다 보면 계속 있죠. 이, 이거 미분하는 거는. 그럼 미분하면 뭐가 되죠?
A 마이너스 X
A 마이너스 x 이의 x승. 요거 영이 되는 값을 먼저 찾고 싶어요. 근데 문제에서 a가 뭐라 그랬냐면 영보다 크다 그랬거든요. 양수 a라 그랬어요. 자, 그럼 이게 영이 되는 x는 a 하나죠. 그럼 a보다 작은 값 집어넣으면 음수예요, 양수예요? 음, 양수죠.
음
a보다 작은 값 집어넣으면 이게 양수잖아요. a보다 큰 값 집어넣으면 음수니까 요 a에서 뭐가 되는 거죠? 극대가 되면서 최대가 되겠죠. 아, 우리가 뭘 찾았느냐면 최대값이 삼십이라고 했는데 그건 에프에이구나 라는 걸 찾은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그럼 얘를 이제 정리해서 요 계산한 결과가 삼십이가 되는 a를 찾으면 되겠죠. 그럼 요거 우리가 정리할 수 있죠. 영부터 a까지 에이의 t승 dt 빼기 integral 영부터 a까지 t의 t승 dt. 맞습니까? 됐어요? 그럼 요거 계산할 수 있나요? a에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이의 a승 빼기 일이죠. 됐어요? 요거 무슨 적분할 수 있죠? 윤상이? 그렇지. 부분 적분 해줘야 되죠. 부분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많이 했잖아요? 티 마이너스 일의 이의 t승. 이거 내가 지난번에 막 외우라고 했었죠? 영부터 a까지. 좀 더 정리해보면 이의 a승 빼기 일, 여기다 a 집어넣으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이의 a승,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의 영승이니까 빼기 일이죠. 그걸 빼주는 거니까 플러스 일이죠. 이해했습니까? 그럼 이것도 정리해보면은 에이의 a승은 사라져요. 맞습니까? 그럼 플러스 이의 a승 남았죠? 마이너스 a 남았죠? 마이너스 일 남았죠? 요게 삼십이래요.
그걸 어떻게 계산해?
요거 계산 못하죠? 요거 계산 못해요.
그건 끝이에요, 저게?
요게 끝이고 얘를 이제 이용해봐야죠. 그러면 요 계산 어떻게 해요? 못하죠. 우리가 지수 방정식이랑 직선이 이거 방정식이잖아. 이런 거 쉽게 계산 못해요. 알겠어요? 절대 못해요. 엘엔 섞여 있어도 마찬가지고요.
벌써 그냥 끝났는데.
여기서 끝난 거고, 그럼 이제 생각을 해봐. 얘를 계산을 못한다라는 게 생각이 들면 얘를 이용해서 계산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럼 얘는 뭘 의미하지? 삼 이 엑스랑 그래프 그려봐. 요거지. x는 a, 그 다음 y는 삼이야? y는 삼. y는 삼, x가 얼마일 때야? 영일 때잖아. 그럼 요 면적을 찾으라고 하는 거지. 그럼 요 면적은 어떻게 찾아? 여기가 지금 영일 때 요거였으니까 어 얘가 지금 a지. 그럼 요 면적은 어떻게 돼? 영부터 a까지 뭘 적분해서 삼 이 엑스승을 적분한 거에서 뭐 빼줘? 요 삼 에이 빼주면 되지. 맞아? 그럼 요거, 요거를 구하라는 게 문제잖아. 그럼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 삼에 이의 에이승 빼기 일 빼기 삼 에이잖아.
어, <laughs> 그렇구나.
느낌 오지 않냐? 맞아? 어? 어, 뭐 하라는 거야? 어, 세 배 구십육. 오케이? 이게 답이라고.
와.
좋은 질문이었어. 자꾸 모르는 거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해서 여러분들 공부하라고 만든 거예요. 자, 그 삼백오십이 번 보면 이것도 지금 조건이 에프영은 마이너스 일이고 요 도함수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x분의 일 빼기 a, x분의 이 빼기 일이네요. x분의 이 빼기 일, x가 일보다 클 때. 자, 그 다음 이엑스 플러스 k, 요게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다조건은 요 절대값 에프엑스예요, 얘들아. 그렇게 써있네요, 문제에서. 요게 k가 되는 서로 다른 개수는 다섯 개. 문제 바, 잘못돼 있으면 절대값으로 바꾸세요. 그렇게 써있어요. 자, 이렇게 되도록 하는 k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질문이야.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얘도 만만치는 않아요. 일단은 뭘 하고 싶냐면 요게 다섯 개가 되도록 하는 k를 찾으려면 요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럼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리려면 에프엑스를 구해야 돼요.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얘를 뭐 해야 돼요? 적분해야죠. 그럼 얘 적분해볼까요? 그럼 x분의 이 적분하면 뭐죠?
엘엔.
엘엔이죠, 엘엔. 이거 알고 있죠? 이의 엘엔엑스인데 어차피 x가 일보다 크면 양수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빼기 x 플러스 씨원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해하시죠? 이거 적분하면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씨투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 에프엑스가 문제에서 아마 뭐라 그랬을 거냐면 연속인 함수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요 연속 조건을 이용해서 씨원, 씨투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에프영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디에다 영을 집어넣어봐요? 여기다 영을 집어넣어 볼까요? 아, 씨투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찾았죠? 그 다음 연속 조건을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위에다 일 집어넣어 보면 얼마냐면 영 빼기 일 플러스 씨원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씨원이랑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다 일 집어넣으니까 그냥 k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씨원도 뭐라는 걸 찾았냐면 k 플러스 일이라는 걸 찾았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죠? 맞습니까? 그 다음 또 조건이 있나요? 뭐 아직 별다른 조건은 안 보이네요. 맞습니까? 별다른 조건은 안 보이죠? 그럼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 자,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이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그림을 그리려면 사실 뭐 해야 되죠? 얘를 미분해야 되죠. 그럼 미분한 게 나와 있으니까 얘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거예요. 그럼 뭐가 필요하냐면 도함수가 영이 되는 값들이 필요하죠. 맞아요? 자, 그럼 도함수가 영이 되는 값은 여기서 얼마 나오죠? x가 이 하나 나오죠. 자, 이보다 작으면 무슨 값이에요? 이게 더 크죠? 이보다 작으면 이게 일보다 크니까 양수죠. 도함수의 보가 양수라는 거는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에프엑스의 그림을 찾고 싶어요. 이거 어려운 문제예요. x가 일인데 얘가 일보다 크면 어 얘가 지금 양수니까, 자, 도함수의 보가 양수야. 도함수의 보가 양수니까 어 이게 증가하고 있다 그랬어. 증가하다가 여기서 극대값을 갖고 다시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겠지. 내 말 이해하냐? 아니다. 이를 기준으로 바뀌는구나. 일부터는 증가하고 있다가 여기서 감소하는 이런 그래프로 나올 거야. 그러니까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가요? 아, 아니다. 관심이 없죠, 거기는.
거기는 관심 없고 그냥 이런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이해했죠? 자, 그 다음 얘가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k예요. 맞죠? 근데 지금 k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영보다 크다라고 또 나와 있어요. k가 영보다 크다라고 또 나와 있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가 음수라는 것도 알겠어. 그럼 요거는 직선인데 어, 마이너스 이분의 k보다 작은 값 집어넣으면 음수잖아요? 그래서 감소하고 있어요. 이해했어요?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어, 얘가 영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를 지나야 되거든? 여기를 기준으로 다시 증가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갈 수는 없지. 그럼 그림 어떻게 그려줘야 돼? 요 밑으로 내려와야겠지. 이렇게. 이해했어? 내 말 이해했어? 에프엑스 그래프가? 지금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고 있는 거야. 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데 만약에 아까 여기처럼 있었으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요 밑에 있어야 된다고, 극소값이. 이해했어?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돼서 어, 여기 좀 올라와가지고 여기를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나오겠네요. 이해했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이 그래프가 궁금한 게 아니라 지금 어떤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냐면 이거의 절대값 x, 절대값을 취한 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또 생각해 봤을 때 절대값 한 거를 그림을 그려보고 싶으면 여긴 그대로 쓰고 여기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오고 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겠죠. 이해했어요? 근데 실근이 몇 개라 그랬냐면 다섯 개가 돼야 된대요. 다섯 개가 된다는 건 무슨 말이야? 이거 다, 다섯 개의 교점이 지나려면 그 y는 k라는 게 어디 있어야 돼요? 어디 있어야 되겠어요? 여기 있으면 교점이 다섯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뭐가 틀렸죠? <laughs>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x가 무한대로 가면, 잘 봐. 무한대로 가면 이게 음함, 음의 무한대로 가는 거 맞는데? 맞나? 이렇게 돼야 되는 건가? 근데 다섯 개가 되려면은 그럼 딱 떨어져야 되는데? 느낌에. 하나, 둘, 셋, 넷. 왜 네 개밖에 안 되지? 내 그림은? 뭐가 틀린 거지?
네? 뭐가 되는 거야?
내가 여기를 생각하고 싶었는데, 아, 이걸 내가 잘못 그렸나 보다. 더 내려와야 되나 보다. 요걸 좀 더 봐봐. x가 무한대로 가면, 아, 이걸 좀 더, 더 생각해 봐야 되, 되겠다. 이게 더 내려오고 있잖아, 지금.
마이너스
맞아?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 여기 밑에 있는 것도 절대값 하면 어떻게 돼? 위로 올라와야 되지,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아까 요 상황이 다섯 개가 아니라 여섯 개야. 알겠어? 그래서 여기가 안 돼. 그럼 다섯 개가 딱 되려면 그 k가 뭐가 돼야 하냐면 요거밖에 안 된다고. 이해했어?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딱 보면, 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느낌에 이렇게 특별하게 접하는 상황에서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문제에서 k를 구하라고 했는데 k가 요 범위 안에 있는 게 모두 다 될 리가 없잖아. 그럼 범위를 쓰라고 했었겠지. 알겠어? 그래서 느낌에 내가 틀렸다라는 걸 캐치해낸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요게 k가 된다는 걸 이용할 거야. 즉 마이너스 이분의 k를 집어넣은 그 값이 원래는 극소값인데 그거의 음수를 취한 극대값이 k가 되도록 하는 k를 찾을 거라고. 내 말 이해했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k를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거기에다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꾼 게 그게 k가 되는 k를 찾으라고.
이해했어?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k 집어넣는다. 사분의 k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k제곱 빼기 일. 요거의 부호를 바꿔준 게 k가 돼야 한다고. 이해했지? 그럼 여기다 이제 뭐 곱해? 요거 계산하면 사분의 k제곱이잖아. 사를 곱해봐. k제곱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사는 영. 그럼 k가 얼마 나와? 이가 나오겠지. 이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인 거예요. 아시겠죠? 어렵죠? 정리해보세요. <clears throat> 네? 자, 얘를 만족할 때 에프 이를 구하라는 게 질문이야. 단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대. 저 어떻게 할까요?
어, 이분이
미분하면 되죠? 네. 자, 그럼 미분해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삼백오십팔 번. 일단은 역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있어요. 여기 아래 끝 위 끝이 없긴 하지만 우리가 좌우변을 미분할 수가 있죠. 그럼 미분하면 좌변은 에프 프라임 엑스라고 쓸 거고 우변은 뭐가 돼요? 그냥 이엑스 빼기 일의 에프엑스라고 쓸 수 있죠. 자, 그럼 이렇게 나온 식이 있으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최근에 논술에서 했는데, 그렇지. 뭘 나눠줘요, 양변에?
에프엑스.
아, 그렇지. 에프엑스로 나눠주죠. 그럼 이렇게 나눠주면 어떤 일이 발생하지?
음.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그렇지. 적분하라고 하는 거지. 그럼 얘 적분하면 뭐야?
L
ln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에 원래 절대값이 있어야 되지만 이게 양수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ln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거야?
제곱
x제곱 빼기 x 플러스 c인데 여기다 또 일을 집어넣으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럼 여기 일이죠.
어, 어,
그럼 c가 얼마예요? 일이죠. 그래서 에프 이는 얼마예요? 에프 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럼 삼이죠. 이의 삼승이 답인 거예요.
어.
이해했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식을 만들어 내야겠다는 생각이 요거를 보면 들어야 되고, 그게 안 되면 풀 수가 없는 문제고, 이런 형태로 이끌어내는 거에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많이 나올 거야.
네. 뭐 안 했어요.
기숙사에 있으면 뭘 해?
네.
뭘 하는 거지?
뭐라도 하는데 <laughs> 집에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해요.
음흉한데? <laughs> 음. 설하고 기숙사 몇 명 들어가?
칠십 명 내외?
전교생? 많이 들어가진 않네?
네.
전교생?
전교생?
전교생 해서?
전교생, 예. 예.
어, 진짜? 한 학년에 몇 명이냐, 너네?
한 여자 남자 합쳐서 이십 명, 삼, 이십 명, 삼십 명 사이?
음. 아니, 아니. 한 학년 전체가.
아, 전체요?
어. 한 이백 명 되나요?
삼, 삼백?
삼백 명? 인원수로 따지면 중앙고를 이길 수가 없을걸요? 중앙고 한 학년 몇 명이에요?
오백 명.
오백 명이죠. 복자여고 일, 이, 삼 학년 다 합해서 몇 명이에요? <laughs> 한 오백 명 되나요?
모르겠어.
아닌가? 한 학년 한 이백 명 정도밖에 안 되지 않아?
삼백 명?
삼백 명? 삼성고는 한 학년에 몇 명이에요? 삼백 명? 야, 중앙고가 왜 이렇게 애들이 떼거지로 많아? 동남고에 다 사나 애들은?
와씨, 남자.
오백?
그 남자애들 중앙고, 야, 중앙고 천오백 명 모였으면 진짜 끔찍하겠다.
어,
운동장에 모였으면 진짜 살벌하겠다 진짜.
냄새 그냥, 냄새 그냥.
어, 꾸리꾸리한 냄새로. 아우, 진짜 상상만 해도 진짜. 너네 학교에 여자 선생님 있냐?
공기만.
네. 많아? 하긴 공립이니까 또.
여자쌤 없는 학교가 어디 있어?
야, 아니, 그러니까 많지 않을 수도 있지. 야, 청고는 여자 선생님 별로 없어.
진짜요?
사립이잖아. 어. 공립이니까 쟤네 많은 거야.
걔네는 천녀랑 짝꿍이니까.
청고랑 왜 천녀가 짝꿍이야? 되게 먼데?
이름 비슷하니까.
아, 이름 비슷하니까 그런 거 있어. 그럼 여기 다 천안이잖아. 천안 설하고. 아, 너네 아산이구나. <laughs> 자, 봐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천안 설하고.
아산설하고.
미, 미분?
아산 삼성고 이렇게 불러요? 그렇게 안 부르죠. 자, 충남 삼성고죠.
충남
아, 대박입니다. 삼성고가 서울에도 있는 거 알아요? 어, 서울대 옆에 있어요. 서울대 옆에 삼성고등학교 있어요.
삼성고 제일, 삼성고 제일
그 삼성고는 삼성과 전혀 <laughs> 상관이 없는 삼성고죠. 짝퉁 삼성고. 근데 되게 오래됐어요, 거기.
잘해요?
아니요, 공부 더럽게 못한다 그랬는데. <laughs> 그 서울에 있는 삼성고는 애들 완전 장난 아니래.
왜 출산율이 높대요?
어? <laughs> 출산율만 높은 게 아니라 흡연율도 높대. <laughs> 자, 얘 어떻게 아까 느낌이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 같아. 얘를 우리가 계산하려고 그러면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해봐.
미분.
적분을 할 거야. 그럼 얘를 양변을 미분하면 f'x dx가 dt지.
음,
근데 f'x가 궁금한데 사실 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있으면 얘를 미분하잖아. 얘 미분하면 t자리 대신에 x만 집어넣어서 이렇게 쓰는 거지. 맞아?
네.
어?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얘가 좀 바뀌었어. 얘를 t라고 놨는데 이게 t의 칠 승이고 이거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럼 얘, 얘 나왔잖아, 얘. 그러니까 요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dt 이렇게 된 거야.
아,
이해했어? 그럼 적분 구간만 좀 유심하게 생각해주면 되거든? 유의해서 해주면 되거든?
에프이.
그렇지. 여기가 지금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에프 영은 영이잖아. 그러니까 t 역시 영이야. 됐어? x에다 a를 집어넣어 볼게요. a 집어넣어 버리면 에프에이가 이니까 t가 이죠. 그러니까 이게 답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팔분의 일에 이의 팔 승. 그럼 이의 오 승이니까 답은 삼십이죠. 이게 답이에요. 되게 쉽죠? 자, 해보자. 좀 쉽게 낼게. 자, 봐봐. 지금 내가 얘를 이제 계산하라고 했는데 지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있으니까 시작이 뭐예요? 역시.
미.
어, 얘를 미분하겠지. 그럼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가 얼마죠? 이분의 파이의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죠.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요, 윤상이? 너는? 여기 나와 있는 게 똑같으니까 요거 대신에 파이분의 이 f prime x를 집어넣어주고 싶지 않나요? 그럼 파이분의 이를 집어넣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 이 파이의 영부터 일까지 x f prime x dx를 구하라고 하는 거네요.
파이분의 이?
파이분의 일을 집어넣어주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파이분의 이 f prime x니까.
요거 대신에 파이분의 이 f prime x를 집어 넣어줬다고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요 주어진 식이 이렇게 변했고, 얘는 우리가 딱 보니까 뭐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점
그적 미적 하라고 하는 거죠. 그적, 그 다음 빼기 integral 미적. 그럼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죠? 요거 이제 계산해보면 얘는 이 파이에 에프 일이죠. 어차피 에프 영은 영이니까. 그러니까 영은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그럼 얘를 이제 구해줘야 되는데, 어, 에프 일은 사실 일로 나와 있으니까 더 이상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자, 얘를 이제 어떻게 구하냐에 대한 질문이죠. 자, 얘를 구하고 싶은데 아래 끝이 영부터 일로 나와야 돼요. 윗끝이. 그럼 x에다 뭘 대입해 보고 싶어요?
마이너스 일.
그치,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고 싶죠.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파이에 일부터 영까지 에프티 디티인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 영부터 일로 바꿔줄 수 있잖아요. 이해했습니까? 그러고 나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사실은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라고 써 있어요?
기함수.
원점 대칭인 함수라고 써 있죠. 그럼 에프 일이 일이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요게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파이분의 이가 돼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답이야. 이 파이 빼기 사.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이거 이십일 번 문제예요. 이거 모의고사에 나왔었던 이십일 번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적분이랑 그 식을 변형해서 하는 것들을 자주 나와요. 자주. 꼭 할 수 있어야 돼요.
좀 기함수가
원점 대칭.
홀, 홀수,
우함수가 기함수가 홀, 홀기, odd function.
홀수라면서 맨날 헷갈려요.
음. 그걸 왜 하냐? 내가 얘기했잖아. 응? 우 하면 뭐라 했어? 우. 우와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우함수는 와이축 대칭. 우와 이축. 기원 이렇게 기원. 어?
이거 자르지 마요.
여러분들 기원은 이렇게 물어봤잖아. 기원.
마이,
옛날에 노래도 있었는데 소원을 말해봐 이런 거. 기원을 말해봐 뭐 이런 거 있었잖아. 소녀시대 노래인데 그 당시에 빵빵 터졌는데.
마이너스 일,
<laughs> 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이.
여기 마이너스, 아, 여기 파이분의 이. 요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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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원을 말해봐 노래 알아?
네,
아, 알아? 그거 유명한 노래야 요즘도? 소녀시대 요즘도 유명해? 한 번 갔어?
같죠.
소녀시대가 아니지. 걔네 이제 아줌마 시대인가? 그 정도는 아닌가? 줌마 시대.
이건 잘라야겠네요.
요즘은 여자 연예인 그룹, 여자, 여자 아이돌 그룹 누가 유명해? 블랙, 블랙핑크? 맞나?
네네.
블랙핑크?
블랙핑크 있긴 해. 네.
블랙핑크라는 게 있나? 잠깐만.
네, 있어요.
근데 내가 무슨 얘기 하다가 그때
있어요. 그 에이핑크.
에이핑크. 에이핑크도 있고 블랙핑크도 있어?
네. 그때 쌤이 그 그렇게 했는데 그 뭐지?
그 아닌데, 핑크블랙 아닌데?
핑크 블랙이라고. <laughs> 쌤이 핑크 블랙이라 했는데
핑크블랙이라 그랬나? 아닌데? 그때 내가 어떤 거 있는데 애들이 되게 비웃었었는데.
색깔이 아 레드 블랙인가?
에이피, 어, 레드블랙? 레드블랙 아닌데? 레드핑크, 레드핑크. 레드핑크도 있나?
아니,
아니,
아니야, 레드 블랙? 레드 블랙이라는 애들 있어?
레드 벨벳이 있어.
아, 레드 벨벳? 아, 이름도 너무 어려워.
빨간.
근데 없어진 그룹이 더 많아. 어. 옛날에 우리 때도 레드, 레드 삭스, 레, 그 빨간 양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럼 들어보지도 못했지.
트, 음.
들어봤어? 그럼 한 일주일 보다가 없어졌어.
삼,
그 다음에 그 빠빠빠, 빠빠빠가 누구지? 빠빠빠?
크, 크레용.
아, 크레용팝.
크레파요.
걔네도 없어졌잖아.
아, 크레파요.
크레용팜? 팝? 크레용팜? 그거 먹는 거야? 크레용팝? 팝? 아니, 그러니까 그 크레용팝도 그 빠빠빠빠빠빠 하더니 없었어. 한참 그거 장난 아니었는데 그때. 그때 고등학교 애들 맨날 들어올 때마다 춤추고 들어오고.
<laughs> 눈치가 없다.
또라이인 줄 알았어, 또라이. 어? 원더걸스 없어졌잖아.
그건 해체됐잖아요.
왜?
해체됐잖아요.
그치. 원더걸스의 Tell Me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나 초딩 때인데.
그 초딩 때야? 그때 유튜브 동영상에 그거 항상 올라오고. 사실 그때부터 유튜브를 했으면 지금 한 이천 명쯤 있을 텐데. 그때는 귀찮아서 생각 안 했는데. 자, 삼백구십일 번 볼까요? 어, 지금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가 무슨 함수죠? y는 엘엔엑스죠.
네.
자, y는 엘엔엑스는 함수가 있고, 얘가 일이고, 여기 이제 어떤 삼각형을 잡았어요. 얘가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냐면 이까지. 얘를 우리가 n등분한 거죠. 얘를 n등분 했을 때 k번째 x값을 요거라고 했고요. 이렇게 잡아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에스케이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일단 좌표를 좀 써볼게요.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 찾아서 넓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요 길이가 얼마인가요?
n분의 이 마이너스.
전체 n등분 했으니까 n분의 이 마이너스 일이죠.
네.
맞습니까? 요 높이는 어떻게 되죠? 일에다가 n분의 이 마이너스 일을 몇 번 곱한 거죠? 엑스 원이 여긴가요? 엑스 제로인가요? 여기가 엑스 제로죠. 엑스 제로부터 하는 거잖아.
네.
그럼 k번째가 케이 마이너스 일 번을 곱한 거죠. 내 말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죠? 그러니까 요게, 여기에다 이분의 일 한 게 삼각형의 넓이죠. 요게 지금 에스케이예요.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요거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좀 귀찮네요. 일 플러스 n분의, 미안해요. 여기 함수값, 함수값이죠. 맞아요? 그럼 f에 일 플러스 n분의 이 마이너스 일에 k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곱하기 n분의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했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나왔는데 이 급수를 우리가 정적분으로만 바꿀 수 있으면 돼요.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limit 시그마는 integral 영부터 일. 오케이? 여기가 n분의 k 마이너스 일이지만 어, 아, 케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네요. K네요, 그냥. K번 더해야지 엑스케이가 되니까. 이해했죠? 그래서 여기는 F에 일 플러스 n분의 K를 X라고 두라고 했죠. 이해하나요? 이해하죠? 그 다음 n분의 일이 디엑스니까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의 dx 이렇게 쓰시면 돼요. 맞습니까? 그래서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꿨어요. 굉장히 어렵게 풀고 있지만 <laughs> 어쨌든 얘를 우리가 계산하기 위해서는 치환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딱 들죠. 그럼 뭘 치환할까요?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엑스 요걸 한번 t로 치환해 볼까요? 그럼 x가 영일 때는 t가 일이죠. x가 일이면 t가 이예요. 맞습니까? 그다음 f의 t가 나오고 얘를 양변을 미분하니까 이 마이너스 일의 dx가 dt가 돼버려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dt가 되는 거죠. 그럼 이분의 일 dt. 그럼 얘는 정리하면 이분의 일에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lnx dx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요게 얼마인가요? 여기. 요게 항상 일인가 그래요. 요거 항상 일이에요. 계산해보면. 계산해볼까요? xlnx 빼기 x니까 이, 일 집어넣으면 이 빼기 일이죠. 아, 이 빼기 이니까 영이죠. 일 집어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일만 남죠. 그러니까 빼기니까 플러스 일이 돼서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답입니다.